네, 안녕하세요. 유이트입니다. 이번 41번째 Digimon으로 여기 로프몬을 볼 것이고요. 바로 로프몬의 도감 설명으로 매우 귀중한 쌍둥이 Digimon의 성장기로 머리 부분에 한 개의 뿔을 기른 것은 테리어몬, 세 개의 뿔을 기른 것은 로프몬이라 합니다. 그 생태계는 수수께끼에 쌓여있어 몸의 구조로부터 짐승형 Digimon인 것을 분류할 수 있었지만 그 외에는 여전히 밝혀진 게 없다고 하네요. 테리어몬은 느긋한 성격이고 매우 건강한 데 비해 로프몬은 울보에다가 쓸쓸한 성격으로 테리어몬과 대조적이고 양쪽 모두 전투 종족으로서 Digimon이란 것을 실감할 수는 없지만 전투 시엔 겉모습 이상의 파워를 발휘한다고 하네요. 자, 오늘은 볼 게 많기 때문에 바로 평타 스킬 빠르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뭔가 이런 설명하자. 빨리 하자. 뭔가 때리고 있고요. 1번 스킬 푸티 트위스터. 바로 이렇게 돌려서 회오리로 공격을 하네요. 다음 2번 스킬 브레이징 아이스. 강한 얼음 총알을 발사한다고 하는데, 자, 바로 보면은 얼음 총알? 이러면은 뭔가 어둠의 총알? 더 가깝다. 샤워기처럼 뭔가 분사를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가봐. 이렇게 테리어몬을 봤고요. 테리어몬은 계통이 두 가지 계통이 있기 때문에 먼저 좀 악에 물든 계통인 웬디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이 웬디몬의 도감 설명으로 로프몬이 분노나 증오에 의해 암흑 진화를 해버리고만 흉폭한 수인형 Digimon으로 완전한 악은 아직 아니며 로프몬 시절 가지고 있었던 상냥한 부분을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분노의 파워에 의해 상냥함을 억누를 채 한계까지 파괴 행위를 벌인다고 하네요. 게다가 시간과 공간을 조작하는 능력이 있어 별 사원을 통해 워프를 하거나 특수 공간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실 빠르게 웬디몬의 평타도 보면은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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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의 특별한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 1번 스킬 내려치기. 자, 설명 볼 것도 없겠어. 내려치기. 오, 뭔가 땅에서 파 올리고 되게 화풀이라는 모습처럼 보이네요. 2번 스킬 공포의 포효. 충격파를 발사하고 한다는데 기를 모아서 와 진짜 음파 같은 걸 내보내죠. 다시 보면은 뒤에서 이렇게 음파 같은 공격이 선명하게 보이네요. 선명하게. 이렇게 웬디몬까지 봤고요. 웬디몬의 완전체 Digimon인 안티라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티라몬 도감 설명으로 동양 전승에 등장하는 12명의 성수 중 토끼의 모습을 한 완전체 Digimon으로 체내에 흐르는 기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고 때로는 흐르듯 부드러운 움직임, 때로는 철처럼 무거운 일격을 내보내는 부드럽게도 강하게도 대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기는 어떠한 부상도 즉시 회복하는 Meditation Cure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다시 빠르게 빠르게 이 안티라몬의 형태를 보면 똑같이 주먹을 치고 좀 발랄하게 치고, 일반 스킬도 보면은 후려치기, 아까 내려치기였는데 오, 이 손을 변환시켜서 도끼 같은 걸로 베어버리는, 완전 멋있네. 이건 좀 놀랍다. 이번 스킬 데이터 흡수, 뭐 그렇고요. 어쩌고저쩌고 그렇고요. 다시 자 보면은 데이터 흡수, 이게 도감 설명에서 막 철처럼 단단하게 만들어서 때리는 그런 모습 같죠? 잘 봤고요. 자, 이제 안티라몬의 궁극체인 케루비몬입니다. 자, 케루비몬 도감 설명으로 짐승의 모습을 한 천사형 Digimon으로 시천사형 Digimon의 세라피몬과 같이 최고 위에 위치하는 3대 천사 중 하나라고 합니다. 본래의 역할은 디지털 월드의 커널을 수호하는 것이며 궁극의 선에 위치한 천사형 Digimon은 그 극단적인 성향 때문에 반대 성향인 악에 타락하기 쉬운 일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강력한 번개 계열의 기술을 사용해 그 일격은 신의 선벌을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다시 이 케루비몬의 평타를 보면 내려찍고 내려찍고 따닥에 때리고, 일반 스킬 빛나는 창도 보면 붉은 번개를 쏘는 기술이었고, 2번 스킬 Heaven's Judgment, 구름을 소환해 번개를 친다고 하는데 뭐 하늘에서 뭐가 구름은 안 보였는데 검불빛 그런 느낌의 번개가 나왔죠. 3번 스킬 Thousand Spear, 일단 창을 1번 스킬이었던 것을 연속해서 발사하는 말 그대로의 의미네. 2번 스킬도 다시 보면은 검은 번개만 조금 보이죠? 뭐 흐릿하네 그 정도가. 여기까지 로프몬의 이 악 계열이었고요. 이번에는 로프몬의 선의 계열인 이 토리에몬 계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통을. 자, 토리에몬. 먼저 도감 설명으로 중국 침산성의 오지에서 발견된 무투카 Digimon으로 매일의 선부되어 악행을 저지르는 바이러스를 추적으로 삼고 추격하며 세계를 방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희귀한 전법의 소지를 가졌으나 아직 발전 중이며 독자적으로 엮어낸 토화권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자, 이 토리에몬의 평타도 빠르게 보면은 이렇게 발로 까고 펀치도 날리고 건은 모르겠고 무투파라는 느낌 나죠? 옷도 그렇고 그냥 무투파라면서 이거 너클이라 해야 되나? 이걸 무슨 무기라더라? 주먹만 사용한 게 아니네. 그래서 1번 스킬 홍당무 권법. 당근이 나와? 홍당무가 나오나? 바로 보면? 아, 그냥 콤보. 2번 스킬 큰 귀치기. 말 그대로 의미인 것 같다. 어? 아니네? 큰 귀가 아니라 무기를 쓰는데? 일단 한국 번역이 뭐 그렇지. 옛날 Digimon은. 여기까지 토리에몬이었고요. 이 토리에몬의 완전체인 안티라몬 데바입니다. 아까의 그 악 계열의 안티라몬과 다르게 얘는 데바 12진 Digimon의 일원으로 토끼를 닮은 완전체 Digimon으로 자성수 Digimon이 성룡문의 부하로 상냥한 마음의 소유자이며 작은 것을 좋아하며 깊은 상냥함을 담아 쓰다듬는 것을 즐기기에 그것들을 건드리는 자가 나타나면 성격을 일변하며 양손을 날카로운 도끼를 변화시킨 이 보우로 싸운다고 합니다. 아, 보부로 싸운다고 하고 한번 베기 시작하면 거기 무로 돌아갈 때까지는 끝나지 않는다고 하네요. 아, 이 데바의 안티라몬 를 보면 똑같은 것 같은데 똑같네요. 완전히 똑같고. 자, 1번 스킬 파후. 아, 파우. 아, 바로 보면 아까 그냥 안티라몬 때랑 다르게 여기는 도끼의 모양이 좀 다르죠? 그 2번 스킬 뭐라 해야 돼? 아스파트라바. 이 토네처럼 회전하며 이게 더 기대되는데? 그래, 이런 거 좋아해. 휘린드 멋있다. 이건 다시 한번 보자. 앞에서 휘린드. 아, 나무 가렸어. 뭐 그라 치고. 얘가 더 마음에 든다. 대박아 더. 이렇게 안티라몬까지 봤고요. 안티라몬의 궁극체인 케루비몬입니다. 아까는 악에 물든 케루비몬이었는데 이번엔 선의 케루비몬. 케루비몬의 도감 설명은 아까 악 계열과 똑같네요. 그럼 패스! 시간이 아까워. 이거 우리 Digimon이 한 7마리 봤네 벌써. 이 선의 케루비몬은 또 다를까 똑같을까 똑같을 것 같은데 따닥이 때리고 주먹 내린 게 조금 다르긴 하네. 앞에서 한번 주먹 치는 게 조금 다르긴 하네요. 1번 스킬 빛나는 창, 아까 악 계열도 있던 기술이었어. 이번엔 노란 번개를 쏘네요. 이게 더 번개 같네. 2번 스킬 Heaven's Judgment, 똑같이 구름을 소환하여서 번개를 내뿜는 기술이었는데 여기선 노란 만큼 잘 보인다. 배경이 아까 케루비몬 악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이건 잘 보이네요. 근데 얘는 스킬이 더 줄었다. 그 thousand 그게 없네. 이렇게 케루비몬 선까지 봤고요. 이거 있으면 안 되는데. 균열 돌 건데. 어쨌든 잠깐 이거 꼭 버프 좀 없애고 균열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균열을 도착했고요. 타이머를 켜고 리셋을 하고 됐다. 준비 준비. 자, 시작! 그리고 얘는 계열이 다르고 진화 아이템을 썼더라도 그냥 궁극체 Digimon이라고, 궁극체 Digimon이고 뭐 등급도 안 올라오고 뭐 스킬 데미지가 뭐 그렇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냥 속성만 다른 거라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무리 백신이어도. 그래서 그냥 오랜만에 그냥 이거 빨리 가면 하겠습니다. 안돼 안돼, 이거는 내 이상을 한 8분, 아니 한 6분 나올 것 같아.